여러분 안녕하세요. 후스파파입니다. 공인중개사분들과 함께하는 후스파파의 중개실무 마스터 강의, 물론 법정교육이 있지만 일종의 사교육이라고 봐야죠. 삼월 수강생분들 모집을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한동안 오프라인 없이 온라인으로만 진행해 왔는데요. 이번 삼월에는 오프라인과 온라인을 함께 진행하려고 해요. 강의는 전체 오십 개 챕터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온라인반을 신청하시는 분들은 교재 발송 이후 육 개월간 강의 영상을 반복 수강하실 수 있고, 오프라인반을 신청하시는 분들은 그 중에서 비교적 중요한 일부 내용을 이틀간 현장에서 저와 함께 하신 다음에 온라인반과 똑같이 전체 챕터에 대한 강의를 육 개월간 반복 수강하실 수 있어요. 온라인은 다음 주 월요일부터, 오프라인은 이번 주 토요일부터 시작합니다. 오프라인이 온라인과 다른 점은요, 현장에서 이틀간 중요 내용을 좀 더 집중적으로 교육받고 또 질의응답을 통해서 강의 외적인 부분들도 함께 얘기를 나눠볼 수 있다는 점인데요. 이틀 만에 전체 오십 개 챕터를 다 볼 수는 없기 때문에 비교적 중요한 일부 챕터들만 현장에서 함께 하시고요. 다시 전체 챕터에 대한 동영상을 개별적으로 시청하시게 됩니다. 금리 인하도 있었고 아직 일부 지역이긴 하지만 부동산 경기가 회복되려는 조짐도 보이고 있어요. 이럴 때일수록 더욱 철저하게 준비하고 다른 사람의 실무 경험과 오랜 노하우를 내 것으로 만든다면 원래 나의 실력에 더해져서 훨씬 큰 경쟁력을 갖출 수 있습니다. 이제 시작하려는 초보자분이시라면 중개실무에 대한 전체적인 간접 경험을 먼저 해보고 현장에 나가는 것과 그렇지 않은 것의 차이가 크겠죠. 여러분의 현장 실무에 최대한 도움이 되고 각각의 상황들을 좀 부드럽게 핸들링해 나가면서 최종적으로는 중개사고 없이 계약률을 극대화하는 것이 강의의 주된 목표예요. 거기에 맞게끔 짜임새 있게 잘 만들어진 강의니까 믿고 함께 해주시면 더욱 좋은 성과들이 나오게 될 겁니다. 이번 주 주말부터 시작하기 때문에 삼월 강의 함께 하실 분들은 지금 신청해 주시기 바라고요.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타고 들어가시면 좀 더 상세한 내용과 일정들 확인하실 수 있어요. 오프라인 강의를 진행할 때는 수도권 인근뿐만 아니라 멀리 부산이나 뭐 광주, 원주, 심지어는 제주에서까지 숙소를 잡고 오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여러분들의 시간과 고생이 최대한 빛을 볼 수 있도록 제 양심을 걸고 최선을 다해서 준비하고 있겠습니다. 오랜만에 하는 오프라인 강의이기 때문에 이번에는 또 어떤 분들을 현장에서 뵙게 될지 저도 기대하고 있어요. 여건이 맞지 않는 분들은 온라인반을 신청해 주시면 집이나 사무실에서 편안하게 강의를 수강하실 수 있습니다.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통해서 자세한 일정과 내용 확인해 주시고 신청해 주시기 바랄게요. 강의에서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월 몇천을 버는 중개사와 일, 이백을 버는 중개사의 차이점이 뭘까요? 일을 못하고 싶어하는 중개사는 없어요.
힘들게 공부한 이론? 안타깝지만 실전은 다릅니다. 백 명의 고객을 만나면 백 가지 상황이 발생합니다. 중요한 건 각 파트마다 현장에서 돌아가는 기본 원리예요. 대리계약, 법인계약, 권리금계약, 어떤 상황에서건 순간적인 응용이 가능하죠. 중개보수는 경우에 따라서 몇십만 원 정도겠지만 한 번의 실수로 천만 원 이상을 배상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제일 자주 일어나는 중개사고 유형을 모두 숙지하고 중개사고 영건에 도전하세요. 좀 더 이해하려고 하는 사람과 자격증만 믿고 있는 사람, 오 퍼센트와 구십오 퍼센트의 차이점은 그렇게 벌어지기 시작해요. 제가 여러분을 상위 오 퍼센트 공인중개사로 안내할 수 있습니다.